네, 오늘은 드라이버 거리를 멀리 칠 때 꼭 필요한 요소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멀리 치시는 분들을 보면 손목을 굉장히 잘 사용하세요. 네, 손목이 굉장히 부드럽고 마치 이 공 던진 듯하게 네, 팔의 힘도 많이 빠져 있습니다. 어깨도 굉장히 잘 사용하게 되고요. 자, 보통 투수분들이 멀리 치시죠. 왜냐하면 이 손목, 어깨를 사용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골프채를 잡고 치려고 하면 이 손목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마치 각목처럼 움직인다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동작입니다. 이렇게 거, 거의 같이 움직입니다. 클럽하고 손하고 딱 보시기에도 느려 보이죠? 공을 던지듯이 이 헤드를 좀 이쪽 방향, 내 목표 방향으로 던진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손목의 힘도 풀어지고 팔꿈치도 자연스럽게 접히고 이 각도를, 손목 각도를 이용해서 스피드를 낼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자, 아까랑 비교를 해보면 강하게 치려고 하면 이 손목의 힘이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요. 자, 손목의 힘이 그대로 풀어주시고 강하게 칠 필요 없습니다. 네, 처음에는 툭툭 손목이 자연스럽게 헤드가 날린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마찬가지로 공을 칠 때도 똑같이 처음에는 세게 칠 필요 없이 네, 툭툭 헤드를 보내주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감이 찾아지면 헤드가 이렇게 몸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힘이 느껴지면 그때 조금 더 크게 크게 마치 클럽을 이쪽으로 날린다 라는 느낌으로 해보세요. 네, 훨씬 더 힘을 덜 들이고 멀리 칠 수 있습니다. 자, 반대로 손하고 클럽하고 같이 이 방향으로, 타겟 방향으로 네, 가려고 하는 건 힘 많이 들어가 보이는데 막상 헤드가 빠른 것처럼 보이진 않죠. 반대되는 동작입니다. 항상 헤드를 보내듯이 마치 날리듯이 해보시면 훨씬 더 네, 힘은 적게 들고 헤드 스피드는 빠르게 날아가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 도움됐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